이 장군, 단군 신화에 나오는 곰과 호랑이 얘기를 아시죠? 당연하죠. 쑥과 마늘을 먹으며 이십일 일을 잘 버틴 곰은 여자가 되었지만 성질 급한 호랑이는 사람이 되지 못했다는 얘기잖아요. 곰 토템족이 호랑이 토템족을 이겼다는 뭐 그런 얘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런데 나는 좀 다르게 해석하고 싶어요. 삼국유사에 단군 조선에 대한 신화가 나온다. 단군의 아버지인 환웅이 삼천의 무리를 이끌고 태백산 신단수 아래의 신들의 도시인 신시 열었다. 환웅천황은 장군으로 풍백, 우사, 운사를 거느리고 통치를 위해 부서를 식량, 행정, 의료, 사법, 교육 부서로 나누었다. 쑥과 마늘만을 먹고 견뎌낸 웅녀를 부인으로 맞아서 단군을 낳았다. 대개 이런 내용이다. 풍백, 우사, 운사는 환웅천황이 국가를 건설하기 위해서 강력한 군대를 동원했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우사, 운사는 지금으로 치면 좌장군, 우장군이라 할 수 있고 풍백은 총사령관으로 볼 수 있어요. 구름과 비를 움직이는 것이 바람이거든요. 이 말은 국가 건설을 위해서는 강력한 군대를 통해 반국가 세력을 철저하게 제거하고 국론 통일을 기한다는 의미지요. 그렇군요. 오일육 혁명군이 바로 우사, 운사이고 각하께서 풍백이 되는 셈이네요. 그리고 곰과 호랑이는 그냥 토템족에 대한 얘기로 볼 것이 아니라 국가 건설기에는 강력한 군대 즉 호랑이 같은 무관들이 필수 요건이지만 일단 국가를 건설하고 난 뒤에는 참을성 있고 지혜로우며 듬직하게 말을 잘 실천해주는 곰 같은 문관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이 장군이 이해가 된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인다. 소반 위 막걸리 사발을 들어 한 잔 쭉 들이켰다. 이 장군에게 술잔을 넘겨주고 주전자로 술을 가득 따랐다. 군사혁명을 통해 모든 정치와 행정 영역을 일시적으로 군인들이 담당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는 일시적일 뿐입니다. 군인은 혁명을 위해 필요한 힘을 지녔지만 정치와 행정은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저는 하루하루가 바늘 방석입니다. 언제 일이 터질까 불안해서 잠을 못 잡니다. 이 장군이 말없이 술잔을 들이켠다. 일단 군사혁명이 성공한 다음에는 군대의 역할을 최소한으로 제한하는 것이 필요해요. 군인들이 설쳐대면 이전의 자유당, 민주당 정권보다도 더 형편없어질 수 있답니다. 봐요. 이번 장도영과 문이나 박과 같은 사람들의 행동이 왜 나타났겠어요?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 한 번 뒤집어 엎었는데 두 번은 못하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호랑이들을 잠재우고 곰 같은 우직한 관료들이 필요한 거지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몇 년 동안 지켜보고 자료를 수집한 전 세계 군사혁명 사례들을 보더라도 군사혁명이 또 다시 혁명을 낳고 서로 죽이고 죽는 감투 싸움이 비일비재합니다. 그토록 경계하고 걱정했던 일이 바로 우리 곁에서 일어난 겁니다. 저도 혁명 일 등 공신인 이 사람들이 어쩌다 이렇게 되었나 안타까워요. 나와 같은 답답함이 그의 얼굴에 가득하다. 혁명 동지 모두가 똘똘 뭉쳐서 일을 한다고 해도 국민 기대치에 미치지 못할 판인데 이런 내부 분열이 일어났다니 믿기지 않는다. 불과 한 달 보름 만에. 아무리 생각해도 그들은 각하께서 김종필 부장이 이끄는 중정을 이용하여 자기들을 제거하려고 벌린 일로 여길 겁니다. 그래서 더욱 답답합니다. 본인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외부에서 나를 어떻게 보겠어요? 장도영을 이용할 대로 이용하고 배은망덕하게 저버렸다고 할 것이고 다급하게 군대를 동원하기 위해서 온갖 가머니설로 문이나 박을 꼬셔 대더니만 혁명이 성공하고 난 뒤에는 금세 차버렸다고 하리라. 내가 그토록 중히 여기던 대의명분, 혁명의 정당성, 혁명 동지들 사이의 의리가 모두 거짓말이라고 여길지도 모른다. 갑자기 한신의 토사구팽이 생각납니다. 초나라 항우와의 전투에서 한나라 유방군을 승리로 이끈 위대한 사령관 한신은 전쟁 승리 후 얼마 안 있다가 제거되었다. 한신의 처신이 잘못된 것도 없지 않았겠지만 그의 공에 비해 너무나 허망하게 생을 마감해야만 했다. 그러게 말입니다. 저는 저들을 버릴 수 없습니다. 내가 얼마나 독해져야 합니까? 술에 취하면서 더욱더 울적해진다. 시간이 속절없이 흘렀다. 벌써 열두 시를 넘기고 있다. 내일 또 일찍 출근을 해야 하기에 운전병을 불러 이 장군을 댁으로 모시도록 조처했다.